어? 아, 한 주짤. 할만해 할만해. 나는 없다고 생각하라고. 디바 적팀이구나. 아니 씨. 아, 아니. 오, 진짜 존나 뭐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와 씨. 오, 존나 멋있다. 우와 씨. 아니 한주. 아아아 씨. 개새끼가. 아니 씨.
Nope. Nope.
아 씨. 아. 나를 못 잡네. 아. 오, 씨발탱. 아, 씨. 뒤졌다, 일로와. 아, 나. 아, 아니야. 미친 새끼. 저 새끼 반칙하네. 개새끼. 절대 질 수 없어요. 아! 따줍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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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땄네, 진짜? 아, 이제 시체를 쏘고 자빠졌네, 진짜. 존나 멍청하네. 오, 이게 잘린다고? 아! 솔지 짤. 오호. 아아아. 오호. 호호. 호호. 아씨. 아. 아나. 후후. 아씨. 아.